네, 지금부터 추석맞이 특집, 네, 가수 정효성 빅콘서트 광주 은하수 공연단 여러분과 1시간 반 동안 즐거운 음악 그리고 시민들과 음악으로 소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대 위에 가수분들 한 분 한 분 소개할 때마다 여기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박수 많이 보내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오늘 진행을 맡은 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MC 겸 가수 여자의 신 여신 인사드립니다. 우와, <laughs> 네, 지금 이곳에는 한 300에서 한 400명 정도의 관중들이 네, 앉아 계십니다. 여러분 소리 들으셨죠? 네, 지금은 유튜브도 실시간 또 방송 중입니다. 자, 추석맞이 특집 오늘 첫 무대를 열어주실 가수분을 소개 올리는데요. 이분은 KBS 전국 노래자랑 연말 결선 대상과 KBS 아침마당 도전의 꿈의 무대 출연하셨고요. KBS 목포 난연 가요제 대상을 받으신 분이죠. 그리고 오늘 광주 은하수 공연단의 단장이시기도 하십니다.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정효성 가수님을 무대에 모셔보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은 필 때 떠나버린 내 사랑아, 뜨겁던 우리 사랑 가슴에 남아 지금도 피고 있는데 나를 두고 어디 가나 무정한 이기마가 붉은 목다강고 붉은 목다강고 다가시기 또 피는데 아가 이마 이마 내가 도시나 무정한 이기마가.
목단꽃 필 때 돌아온다가 그 사랑아마 어이에 오질 않나 소식도 없나가 세계월은 자꾸 가는데 나를 두고 어디 가나 무정한 이기마가 붉은 목다가 붉은 목다가 다가시기 또 피는데 아가가 이만 이마 왜 안 오시나 무구정하간 이기마가 무구정하간 이기마가. 네, 고맙습니다. 저.